세상에 또 이런 선남선녀 없습니다. 드라마 화랑의 메인 주인공들과 함께 했는데요.
사나이에 좀 이런 냄새가 나는.
잘생긴 분들이 나오죠.
베이겠죠, 아주.
너무 예쁘다. 훈훈함을 안겨줄 세 분과의 만남 지금 확인하시죠.
드라마 화랑의 주역 세 분과 함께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또 뵙습니다.
진짜 안 닮았다.
일단 와이어 액션이 굉장히 많았고요.
아, 정말요?
예, 하늘에서 살다시피.
거의 한 50%는 떠 있어요.
네.
바닥과 어떤 스킨십이 없습니다.
고생 많이 하셨네.
날라다녀요.
Park Seojun 씨 같은 경우에는 남성미와 모성애를 자극하는 모습을 동시에 지닌 캐릭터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
새로운 사실?
네.
제가 좀 그렇게 다가갔나요?
네.
성공했네.
네.
네, 극중 사납고 자유로운 모습으로 개세화랑이라 불리는 Park Seojun 씨.
혹시 그 저희가 아는 이 개세가 맞는지.
비슷해요. 와이어를 차면 입이 이렇게 벌어지거든요. 아파가지고.
표정은 100% 일치합니다.
Go Ara 씨 같은 경우에는 야설 의원이라고.
야설을 통해서 생활을 꾸려야 하기 때문에 야설 읊는 씬들이 많이 나오죠.
여배우가 또 야설을 하기가 조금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.
네, 방송으로 꼭 확인해 주셨어요.
센스쟁이시네요.
네, 알겠습니다. 이번 역할은 조금 다른 역할이잖아요.
부담이 되긴 했는데요.
네네.
근데 아무래도 촬영을 하면서는 제가 사실 서준 형한테 많이 기댔어요. 굉장히 큰 힘이 됐고.
네.
제가 계속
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그 눈빛이 시청자분들 되게 좋아하겠다라고 느낄 정도로
네네. 네.
저는 진짜 이번에 가장 큰 인연을 가져가는 것 같아서. 네.
자리 바꿔드릴까요?
그냥 주실래요?
두 분의 브로맨스가 기대가 되는 것 같은데요?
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각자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.
아, 일단 다니는 데마다 다 얘기는 하죠. 다 얘기는 하고.
네, 얼마 전 화랑의 배우들이 실제 착용했던 의상과 소품을 체험해보는 특별한 이벤트도 있었죠?
이런 이벤트는 굉장히 재미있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저희 드라마를 또 기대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.
혹시 피부 관리에 나만의 뭐 그런 팁이 있다 이런 게 있을까요?
저는 요즘 겨울철이어가지고 수분 관리를 조금 하는 편이에요. 달걀 흰자 같은 거 그냥 갈아가지고 얼굴 팩, 되게 좋아요.
얼굴에?
아, 맞네.
그럼 모공에
뭐가 맞네.
갑자기 수술 나오네.
아니, 없다고 하면서 뭐 나왔네.
없다고.
네, 달걀 흰자 잠깐 적어야 되겠다.
모공 같은 거 관리할 때 달걀 흰자 해서 5분 정도만 하고 있다가 벗겨내면은 겨울철에 되게
네네.
5분?
좋은 것 같아요.
먹고 흰자.
<laughs>
네, 배웠습니다. <laughs> 네. 영화를 찍는다면 어떤 장르 한번 처음으로 한번 스타트 해보고 싶다.
전 다 해보고 싶긴 하죠. 근데 완전 그런 좀 사나이의 좀 이런 냄새가 나는 네, 그런 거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.
네네. <laughs> 그런 거 해보고 싶어 했는데 굉장히 귀여움이 묻어났네요.
싶습니다.
예, 멋있습니다. <laughs>
네, 세 분의 진실과 오해를 파헤쳐보는 스피드 토크입니다.
<laughs>
웃지 마세요! 왜 웃는 거지?
많은 분들이 웃으셨는데, 여기에 반론 한번 해본다면.
아니, 왜냐면 저도 아까 남자들의 이야기 이런 영화 나도 찍어보고 싶다 이래놓고서는 상남자다 이러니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들었고요.
네. 네.
네.
상남자 역할 잘하실 것 같은데.
되게 좋아해요.
네.
네, 좋아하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
나는 내 외모에 만족하는 편이다. 네. 아.
그냥 제 모습을 감사히 하고 그냥 생긴 대로 사는 게.
<laughs> 제가 사실은 학창 시절 때 그 Go Ara 씨라고 이제 별명이 그렇게
네.
네, 그만할게요.
무슨 얘기인가 했어.
네, 패셔니스타라는 수식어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.
좀 닮았다.
정말이요?
연관 검색어 생기는 거예요, 이제?
<laughs> 나는 노라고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.
맞아요. 인정.
그냥 좋아해서 좀 취미이기도 하고요. 근데 SNS에 올리는 거는 팬분들과의 어떤 소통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제 올리는 거지 막 뭔가 이렇게 과시하려거나 뭐 이런 거는 아니고요.
그렇군요.
네.
관전 포인트가 있다면 혹시 어떤 거를 중점으로 한번.
각 캐릭터마다의 개성이 굉장히 다 너무 잘 살아서 정말 지루함을 느끼시지 않을 것 같고요. 또 액션도 굉장히 많아서 그런 즐거움도 있을 것 같고 또 이런 삼각관계도 굉장히 시선을 네, 또 끌지 않을까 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설레게. 네. 시청률 공약 피해갈 수가 없잖아요.
이 공약이 근데 언제부터 처음 이게 이렇게 하게 된 처음이 뭐지?
네.
아, 역사에 대해서.
역사가 왜 이게 처음 이게 왜 이게 언제부턴가 왜 공약이 나왔던 거지?
아, 역사에 대해서 좀 공부한다.
네. 아, 그거는 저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
어떤 자신감?
그럼 한 28? 이 정도? 한 30? 이 정도?
일단 편집해 주시고요.
예.
어쨌든 얘기하면 제작사에서 다 해주시는 거죠?
우와.
그러면 저 어떻게 할지 몰라요.
크게 해주세요.
어디?
그랜드 캐년으로
어우, 저도 숟가락 좀 얹어도 되나요?
가능하신 거예요? 얼굴 좀 빨개지신 것 같은데.
네. 네, 많이 빨개졌습니다.
당황하신 것 같은데?
네.
20%?
넘으면.
20%면 초청을 해서 뭐 캠핑도 괜찮을 것 같아요.
1박 2일로?
네.
네. 오! 네, 캠핑 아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20% 꼭 넘었으면
20% 넘을 것 같은데요.
네, 넘을 것 같은데
좋겠습니다.
정말 오랜 기간 굉장히 열심히 찍었습니다.
훌쩍.
많은 관심과 그리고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.
다음 주죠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 드라마 Hwarang 대박 기원하겠습니다.
네.